안녕, 치타형이야. 오늘은 이영수 빅피쳐 유베가는길 교재 언박싱이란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반짝거리는 게 딱 내 스타일이야. 빅피처는 전체적인 그림을 알려주는 강의라고 해. 그래서 영어 시험지를 철저히 해부해서 몇 번부터 풀어야 하는지, 각 유형별 공략법은 무엇인지 알려주는 책이래. 근데 어차피 나 같은 모베는 그거 듣는다고 바로 100점 안 나오겠지? 그래서 바로 유베가는 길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. 유베가는 길은 빅피처에서 말했던 것을 더 세부적으로, 게다가 주간과제라고 아예 주간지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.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주간지까지 풀어주면 2주면 영어 100점이 되는 기적의 책이지. 게다가 모든 계획표도 다 세워져 있고 무엇보다 카톡 숙제방도 따로 있어. 난 치타라는 이름으로 이미 들어갔단다. 솔직히 며칠 안 됐는데 벌써 느낌이 영어 100이야. 치타형 이제 공부하러 갈게. 혹시 같이 공부할 사람 있으면 구독 좀 눌러주라. 그럼 안녕.